이러고 있다가
어, 예, 예, 어, 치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
치매라는 병이 일단은 어, 치매라는 병이 일단은 좀 약간 좀 슬픈 그런 병인 것 같아요. 이제 기억을 서서히 잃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 자기랑 친했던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의 기억도 잃을 수도 있고, 심지어 자기 이름까지 잊어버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?
그 치매는 약간 극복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요. 약간 나이가 들면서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닌 자신의 의지를 갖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게 치매라 생각해요.
에서는 이제 저희 증조 할머니께서도 이제 치매 환자세요. 그래가지고 그 요양원으로 많이 이제 갔다 왔는데 기억을 되게 잘 하시는데 가끔씩 이제 치매 증상이 오시더라고요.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가족들이 가는데도 기억을 못 한다는 게 정말 슬픈 것 같습니다.
그럼 자신이 치매에 걸린다면 어떤 느낌일 것 같나요?
치매에 걸리면 좀 허무하지 않을까요? 자신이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도 어느 순간 까먹을 테고 모든 게 한순간 기억이 사라져 버리는 거다 보니까 좀 허무하다고 생각해요.
어허.
멍해질 것 같은데요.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니까. 제가 누구인지도 기억이 안 나잖아요.
좀 슬프기도 하고 이제 좀 고통스럽겠죠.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, 친했던 사람들, 심지어 제 이름까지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.
치매로 이행시 한번 해봅시다.
띄우치요.
네, 함께. 치, 매.
치즈랑 메밀국수.
어허.
치,
취소해서 죄송합니다.
매.
매번 저 혼자만 웃습니다. 죄송합니다.